하루 8시간 노동 실현을 위한 미국 시카고 노동자들의 총파업투쟁에서 유래된 세계 노동절. 이 노동절이 올해로 129주년을 맞았습니다.
1886년 5월 1일 미국의 헤리마켓 광장에서 노동자들이 1일 8시간 근로를 주장하면서 사왔는데 1989년 파리에서 세계 노동자들이 대표들이 모여서 5월 1일을 지정하자 해서 1890년도 5월 1일부터 노동절을 기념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첫 번째 노동절 행사는 일제강점기인 1923년 5월 1일에 열렸습니다. 조선노동총연맹에 의해 모인 2천여 명의 노동자들은 노동시간 단축과 임금 인상, 실업 방지 등을 주장했습니다. 해방 이후 노동절 행사는 한국노총의 전신인 대한노동조합 총연맹이 주관하게 됩니다. 근로자의 날 명칭은 1963년 법률로 만들어지면서 공식적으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근로를 노동으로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근로와 노동의 뜻은 가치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동은 순수성도 있고 참신성도 있고 순수하게 노동자가 땀 흘려서 벌어서 생계 유지라는 그런 참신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노동자의 날, 노동자로 이렇게 표현하고자 하는 게 지금 현재 노동자의 바람이고 정부의 뜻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노동자들의 한결같은 목소리는 근로시간을 보장하라는 겁니다. 근로시간 단축은 과거에 비해 나아지고 있지만 기업과 노동자 간의 노동시간 합의는 여전히 필요한 실정입니다. 노사 간의 합의가 어렵다면 정부가 지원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은 적은 비용을 가지고 많은 수익을 내지 되는 게 목적인 거고, 노동은 적정한 노동을 해서 자기 생활 안정을 받아야 되는 게 목적이 되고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합의가 당사자 간에 어려운 거거든요. 이럴 때는 정부가 개입을 해서.
올해로 제129주년을 맞는 세계 노동절. 안산을 비롯해 지역 곳곳에서 노동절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노총 안산지역본부와 티브로드 한빛방송이 함께 마련한 노동자 음악 대축제에는 안산 스마트허브에서 근무하는 많은 근로자들이 참여해 흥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